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늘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중국 경제가 좋지 않아요. 내부적으로도요, 실업자들이 많이 생기면서 중국 전체가 불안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특히 청년 실업률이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경제에 대한 실패, 여기에 대한 주민들의 불만, 국민들의 불만, 이거 통제하기 위해서라도 외부로 눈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대만에는요, 총통 선거가 한창이죠. 예, 이게 친중파하고요, 반중파하고 대결을 하고 있는데 오차 범위 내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오차 범위 내에서. 심지어 중국이 지금 선거에 엄청나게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 중국 내에 사는 사람들에게 무료로 비행기 티켓을 끊어주면서 투표하고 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대만 선거 개입에 엄청나거든요. 이렇게까지 됐는데 만약에 반중파에서 또 총통이 나온다면 아마 위험 수위는 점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인지 말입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에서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세계적인 경제적 피해가 얼마나 일어날지에 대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 분석의 내용을 보면요, 적어도 말입니다. 10조 달러가 날아간다는 거. 10조 달러. 10조 달러면 우리 돈으로 따지면 1경 3000조입니다. 1경 3000조가 날아간다는 겁니다. 실제 전쟁 당사자인 대만은요, GDP의 40%가 날아가고요. 중국은 16.7%가 날아가고요. 여기에 미국이 전쟁 개입을 할 테니까 마이너스 6.7%, GDP의 6.7%가 날아간다는 뜻입니다. 엄청나죠? 저는 이런 분석이 나왔다는 자체가 솔직히 더 충격이에요. 왜냐고요? 실질적으로 전쟁의 위험성이 그만큼 커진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그렇습니다. 예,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에서 이렇게까지 분석한다는 것은요, 그만큼 말입니다. 어떤 위협이든 지금 중국 내부의 불만을 외부로 돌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쓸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분석하는 겁니다. 문제는 여러분, 대한민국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 어떻게 될 거가요가 굉장히 중요하죠. 대한민국도 굉장한 타격을 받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23.3%가 날아갑니다. GDP의 23.3%.
일본은 13.5%에 비하면 23.3%는 세계 경제가 GDP의 10.2%가 날아가는 것에 비하면 우리는 두 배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두 배. 심지어 말입니다. 전쟁을 하는 당사자인 중국이 16.7% 날아간다고 하는데 우리는 23.3%가 날아갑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여기에다가 여러분, 여기에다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김정은이 가만히 있겠냐는 거죠. 김정은이가 가만히 있지 않으면 이 충격의 파고는 훨씬 더 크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저는 이런 분석이 나왔다는 자체가 사실 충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때문에 우리 국방을 굉장히 탄탄히 해야 됩니다. 자칫 말입니다. 국방을 느슨하게 관리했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다. 그 생각이 진짜 많이 듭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외교나 안보, 국방을 튼튼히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단순하게 튼튼히 하는 것보다가 더 강력하게 튼튼히 해야 됩니다. 북한은요, 적어도 말입니다. 핵무기를 40발 이상 갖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 대한민국 어디에다가 터뜨릴지 모릅니다. 동족이요? 그들에게 동족은 없습니다. 예, 저는 동족이 있다는 그 자체가 웃기다고 생각을 해요. 6.25 전쟁을 일으켜서 말입니다. 300만에 달하는 우리 국민들이 죽었어요. 그렇게 많이 허무하게 사라진 것을 생각을 아직도 잊고 있다는 뜻이에요. 저는 햇빛 정책을 쓰면서 저들에게 워낙 많은 돈을 갖다 줘서 그 돈으로 핵을 개발했고 그 핵이 다시 우리에게는 치명타로 다가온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저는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 국방 상황, 예, 저는 굉장히 어려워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침공을 안 하고 말입니다. 중국이 그냥 대만 봉쇄만 할 시에는 예, 그게 조금씩 줄어들기는 합니다. 세계 경제는요, GDP의 5% 정도 줄어들고요. 대만은 12.2%, 중국은 8.9%, 예, 미국은 3.3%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도 예, 이게 전쟁을 하는 것보다가 23.3%보다는 많이 줄어들겠죠. 많이 줄어드는 것도 사실일 겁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분석 자체가 봉쇄에 대한 분석도 나오는 걸 보니까 예, 전쟁뿐만 아니라 예, 봉쇄에 대한 어떤 예, 상황도 우리는 대비해야 되겠다. 그 생각 많이 해야 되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동북아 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지표들이 분석돼 나온다는 자체가 저는 굉장히 충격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남북이 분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강한 대비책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단순하게 시장에 접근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어느 때보다 내 자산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예, 거기에 대한 생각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예, 전쟁이 나면 뭐 저 같은 사람도 받아준다면 저는 당연히 참전하겠죠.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참전하는 거예요. 예, 그런 어떤 강한 힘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고요. 이 좌파 청산도 제대로 해야지 대한민국이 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에서 이런 분석했다는 거 우리가 철저하게 대비하라는 그런 뜻으로 비치기도 하고요. 또 대비해야 된다는 뜻입니다.